네, 안녕하세요. 초보투자자입니다. 지금은 9시 6분이고요. 진입을 했어야 되는데 요때 타임을 놓쳐서 지금 약간 애매해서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거 오늘 포지션은 매도 포지션이고요. 시가는 292.05입니다. 그 진입 네, 지금 진입이 됐고요. 이제 수익이 될지 뭐 손해가 될지는 조금 이따 결과를 봐야 될 것 같고, 네.
지금 떨어졌다가 다시 시가 위에, 시가에서 지금 시가를 못 넘어가고 다시 하락을 하면 이제 수익으로 청산하게 될 것이고, 만약에 시가를 뚫고 올라간다면 손해를 보겠지만, 이따가는 마이너스가 난다고 하면 오전 10시 반에 청산을 하고 나올 거고요. 플러스가 난다고 하면 이제 30에서 100만원 사이에서 마찬가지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보투자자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46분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은 알겠지만, 요 라인에서 저점 찍고 다시 고점 찍고 저점 찍고 고점 찍고 다시 저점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10시 반에 청산을 하려고 했는데 다시 저점을 뚫을 수도 있어서 조금 기다렸는데요. 일단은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월물 자체는 요런 모양이 좀 자주 등장하네요. 요날도 그랬고요. 오전에 이렇게 변동폭 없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 이제 오후에 약간 큰 변동폭을 주긴 하는데, 그거를 오후에 크게 움직이는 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크게 움직이면 다행이지만, 반대 방향으로 크게 움직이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약속한 시간 정도에서 오늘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내일을 기약을 하면 되니까 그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마이너스 23만 2,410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초보투자자였습니다.